예, 오늘 보여드릴 건 나인 아이언이라는 에너지 음료입니다. 예, 뭐 비타민, 뭐 스파클링 라임 향, 뭐 다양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백오십 밀리그램에 구백구십오 킬로칼로리니까 칼로리는 뭐 적당한 수준이고요. 예, 뭐 저기 뭐야, 아, 여기 있구나. 어, 비원, 비투, 비식스, 씨 뭐, 뭐 이런 게 함유됐다고 그러고요. 어, 타우린이 영 점, 타우린이 얼마 들었다고 정확하게 안, 나, 안 들어있네요. 예, 근데 에너지 음료라기보다는 비타민 음료 쪽에 가까운 것 같은데, 타우린 들어있고, 그 다음에, 어, 뭐 이렇게 복잡한지 이런 걸 읽으려면, 예, 제조원은 일화에서 만들었다고 그럽니다. 예, 나인아이언에서 무슨 뭐 골프 관련해서 외국에서 수입했나 싶었는데 그건 아니고요. 예, 칼로리 뭐 다 적당한 거고, 비타민 쪽에 많이 들었고, 타우린 들었는데, 예, 뭐 딴 거는 뭐 특별하게 없네요. 편의점 갔더니 원 플러스 원을 해서 아침부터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예, 어우, 색깔이 아주 독특하죠? 예, 왠지 이런 느낌은 약간 좀 불량식품 필 <laughs> 난다 그럴까? 예. 맛은 좀 싼 티가 납니다. 그 뭐 소다 느낌이, 소다 같은 <laughs> 느낌이라고 그럴까? 비타민 들었다고 그러는데 비타민처럼 뭐 지금 시원한 상태인데 뭐 청량감은 그렇게 없고요. 예. 또 그냥 싼, 싼 맛이 느껴지면서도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했는데, 예. 좀 애매하네요, 맛이. 탄산 느낌 많이 나고, 예. 뭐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<laughs> 그런 건 아닌데 좀 애매하네요, 맛이. 예. 어우, 독특한 것도 아니고 뭐 어디서 많이 본, 많이 느껴본 맛도 아니고, 뭐 비타민을 많이 넣었다고 그래서 그런 뭐 약간 그 박카스나 비타 오백, 비타 오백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예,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거에다가 좀 탄산을 넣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맛을 마시려고 그랬는데 생각적으로 이게 기대적으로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. 예, 참고하셔서 한번 드시고 싶으면 <laughs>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